자매님처럼 집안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예, 저희는 1남 6녀 7남매로 이제 제가 맏이로 태어나서 저도 이제 많이 힘들었고 참 억울하고 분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살면서 힘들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빼내기 위해서 하나님, 나는 주가 없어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만 채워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그 시간들이 길었는데, 이 양자역학을 통해서 사랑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체가 사랑 덩어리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제 내 그 땅의 주파수가 하늘 주파수로 바뀌는 경험들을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예, 이번에 이제 저희 친정집에서 있었던 일을 나누겠습니다.
네. 네, 네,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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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 네. 네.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지난 금요일 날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 저희 집 친정집 배경은 이제 그 딸들이 우리 7남 6, 1남 6년대 여섯 딸들하고 전혀 이렇게 상의 없이 아빠 엄마가 이제 아들한테 이제 뭐 전 재산을 몰빵을 해서 다 이제 넘겨주고 난 뒤에 이제 저희 동생들이 그거에 대한 불만으로 엄마를 안 보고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엄마 아버지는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아버지는 지난 4월에 여기서 이제 돌아가셨어요.
네. 네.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에 전 재산을 다 챙긴 남동생이 엄마의 이기적인 부분이 너무 힘이 들고 엄마 더 이상은 내가 못 보겠다. 얼굴도 보기 싫고 눈빛도 보기 싫어서 엄마를 더 이상 이제는 안 보겠다. 엄마를 외면하고 인연을 끊고 살겠다. 이러는 상황이 되었고 엄마는 또 아버지를 사별해서 너무나 마음이 힘든 상태일 뿐만 아니라 작은 요양병원이다 보니까 큰 병원으로 이렇게 치료를 받으러 가셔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아들이 전혀 이렇게 연락을 안 받아요. 연락을 안 받으니까 요양병원에서 연락을 해도 연락을 안 받으니까 엄마가 이제는 억울하고 분한 상태가 되어서 너무나 병원을 가야 하는데 몸은 아프고 마음도 힘들고 상태에서 이제 엄마가 분하다 그러면서 그동안의 모든 재산을 어떻게 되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서 변호사하고 상담까지 하는 그런 실정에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상황에 저도 많이 아팠던 사람으로서 이 문제에 같이 얽혀서 파묻혀서 거기서 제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옛날에 제가 이제는 그게 아니라 땅의 주파수에서 쫙 올라가서 하늘로 올라가서 이 상황을 다 지켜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엄마를 보면 너무 안쓰럽고 엄마는 이렇게 울먹울먹 하면서 이렇게 전화하시는 그 힘없으신 엄마가 너무 불쌍하고 또 아들 입장에서 가서 보면 아들도 또 그동안 살아온 삶이 너무나 힘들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너무나 안쓰럽고 이쪽도 안쓰럽고 저쪽도 안쓰럽고 또 이제 전주에서 같이 살고 있는 여동생들은 엄마를 외면을 해버리고 그러니까 전주에서 같이 살고 있는 자식들한테는 다 엄마가 외면을 당하는 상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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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이렇게 되니까 그냥 큰 병원으로 옮겨서 큰 요양병원에서 이렇게 다른 병원으로 이렇게 진료받으러 가지 않아도 되는 큰 병원으로 옮겨서 개인 간병인을 좀 쓰고 싶은데 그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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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는데 제가 그거를 이렇게 봤었을 때 그게 전혀 요동함이 없이 엄마도 안쓰럽고 남동생도 안쓰러워서 이것들을 같이 품는 마음을 저한테 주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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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긍휼이 왔구나. 어, 긍휼이 오셨어.
또 예, 그런 마음이 있으면서 이제 엄마도 남동생도 서로 원망과 불평으로만 쌓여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들었을 때도 제 속에서 훅 올라오는 게 있고 또 남동생한테서 들었을 때도 훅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럴 때마다 내가 나는 사랑 덩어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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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나는 사랑 제조기야.
어,
나는 죽었어.
제족이야.
죽은 시체가 무슨 생각이 있어서 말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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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만 하십시오. 예수님만 하십시오. 하면서 이 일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내려가서 이제 저는 운전도 못하니까 이제 딸을 데리고 같이 이제 내려가서 엄마를 큰 요양병원에다 모셔드리고 개인 간병인을 이렇게 해드리고 그러면서 엄마가 여러 가지로 이제 편해지시고 너무 기뻐하고 예, 너무 기뻐하면서 엄마 마음이 확 풀어져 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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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엄마 마음이 확 풀어지니까 이제 제가 그런 일 처리를 다 하고 올라오는데 엄마 이제 가겠습니다.
오, 음,
엄마 간병인하고 잘 지내면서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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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이러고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평소에는 내가 항상 전화를 하면서 엄마 사랑해요 하면 엄마가 나도 사랑해 라고 하셨던 분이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너무 애썼어.
어, 어,
너무 고마워. 사랑해 하고 엄마가 먼저 사랑한다는 얘기를 처음 들은 거예요, 제가.
어, 어,
그러고 이제 올라오면서는 남동생한테 남동생 마음이 얼마나 지금 힘들고 있을까.
응, 응, 응,
지금 누나가 이렇게 나서서 하는 일에 얼마나 마음이 불편해하고 있을까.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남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이렇게 이렇게 잘 모셨고 옮겨드렸고 개인 간병인도 너무 좋은 분을 잘 만나서 잘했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 병원에 가니까 의사들도 많고 너무 모든 조건들이 엄마가 원하는 조건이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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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너도 마음 편하게 가져라. 그렇게 했더니 너무 누나 미안해, 누나 미안해 하면서 누나 고생했다면서 너무 미안하다 그래서 아니 미안한 마음 가지라고 너한테 이런 일을 한 게 아니야. 너도 엄마도 힘들지만 너도 힘든데 너한테도 이렇게 쉼의 시간을 주고 싶고 너 이렇게 엄마와 떨어져서 엄마와 조금 멀어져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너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싶어서 누나가 나선 거야. 누나가 나섰으니까 너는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옳게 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그동안 옳게 하고 가서 좋은 분위기 있는 좋은 곳에 가서 우리 엄마 아들로 우리 엄마 며느리로 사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우리 스스로 위로하자 하면서 옳게 하고 가서 좋은 거 맛있는 거 먹고 네 마음 달래고 마음 기분 전환하고 네 건강에 신경을 써라. 그거 바라는 거 너 하나 건강해지는 거 바라느라고 누나가 이렇게 나섰으니까 너는 그렇게 마음 편히 가졌으면 좋겠어. 엄마도 그렇고 하고 이제 이렇게 전화했더니 누나 고마워, 누나 고마워 이렇게 하면서 제가 올라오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좋았었는데 지금 간병인하고도 엄마도 너무 잘 지내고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엄마가 그렇게 모든 조건이 좋아졌어요. 그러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몇 개월 동안 아버지가 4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4월 달 돌아가신 이후에 아들 며느리가 엄마의 전화를 한 번도 받지를 않는 거예요.
네네네네.
3개월 동안. 그러니까 엄마는 엄마대로 힘들고 사별한 걸로 인해서 그것도 힘든데 아들조차 외면을 하니까 너무 마음이 힘들었었는데 그렇게 제가 올라오고 난 뒤에 남동생이 엄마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전화까지 하면서 엄마 죄송해요.
맞아.
엄마 죄송해요.
어머.
이렇게 했었을 때 남동생 마음도 풀어지고 엄마 마음도 풀어지면서
완전 관계 회복이 있었네요.
네네. 그러면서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반응했을 때 엄마와 남동생에게도 그 사랑이 있지만 그것들이 눌려있고 가려져 있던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면서 표현하면서 살게 되면서 그 관계 회복이 되고 그게 그렇게 됐는데 예전에 저 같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내가 사랑 덩어리라는 거, 내 안에 사랑의 에너지로 가득 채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 양자역학을 통해서 박진아 간사님이 비비쳐 주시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할 수 없었던 일을 지난주에 했습니다.
그걸 붙잡으셨어. 세상에. 너무 멋지세요.
감사합니다.